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 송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 티앤엘을 준비를 했습니다. 썸네일 제목처럼 티앤엘 같은 경우는 전형적인 세력주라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잠시 후에 자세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 주가 흐름 역시도 전형적인 세력주처럼 이제 움직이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오늘 그 실적과 수급, 매집, 물론 이제 그 주가가 오를 수 있는 다양한 조건이 있겠지만, 뭐 결정적인 부분이 이제 실적, 수급, 거기에 이제 그 세력주 특성상 매집의 흔적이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세 가지 조건을 중심으로 어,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그 티앤엘 같은 경우는 이제 추천한 지가 꽤 됐습니다. 사만 원대 초반에서 저희가 이제 주력주에 편입하고 또 이제 그 매수를 많이 또 독려를 해드렸는데, 저희가 보기에는 이제 그 저희 그 대형주 외 중소형주 중에서는 이제 가장 많이 갖고 있는 종목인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싸게 산 분도 계시고 좀 늦게 가입하신 분은 늦게 사신 분도 계시는데, 특히 이제 그 방송을 들으신 분들 중에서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살까 말까 고민하는 분들이 있어요. 자, 제가 보기에는 이제 그 사실 그 원래 그 썸네일 제목도 랠리 임박이라고 썼다가 다시 또 이제 수정을 했는데, 여하튼간에 이제 그 랠리가 상당히 임박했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조금 물린다 하더라도 지금 매수를 할, 매수를 이제 고민하신 분이, 분이라면 반드시 매수를 해야 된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잠시 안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승부주 브이아이피 관련인데, 초기에는 이제 그 많이 가입하시다가 요즘에 좀 뜸한 것 같아요. 여하튼간에 이제 가입 즉시 승부주 뭐 여러 종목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결정적인 한 종목을 추천해 드리고요. 그 종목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최소 육 개월 내에 수익률이 오십 퍼센트에서 한 백 퍼센트까지도 충분히 상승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매수 후 일 개월 내에 이십 퍼센트 정도가 상승하게 되면 이제 이 개월을 추가 연장하는 조건이죠. 저희가 일 개월 이제 가입 금액이 삼십삼만 원, 그리고 이제 삼 개월이 이제 팔십팔만 원인데, 그러니까 오십오만 원을 이제 추가로 결제하시면 됩니다. 만약에 이제 이십 퍼센트, 일 개월 내에 이십 퍼센트 미만 상승한다. 그러면 목표 달성까지는 기간을 저희가 또 무제한 연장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익률은 이제 가입 시점일 저가 기준으로 계산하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자, 먼저 실적입니다. 여러 차례 이제 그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티앤엘, 어, 지금 이제 보시는 화면이 장기 연봉 차트입니다. 월봉 차트가 아니라 연봉 차트고, 어, 봉 차트 아래가 이제 그 영업이익입니다. 주가의 큰 산은 결국은 실적입니다. 물론 시장의 어떤 왜곡에 의해서 실적이 좋은데도 주가가 못 가는 경우도 있고, 반대로 실적이 안 좋은데도 이제 덩달아서 오른 경우도 있는데, 궁극적으로 본다면, 길게 놓고 본다면, 어, 주가는 결국은 이제 실적을, 어, 찾아가게 마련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천이십 년에 영업이익이 구십육억에서 이천이십일 년도 이백이십삼억. 그러니까 주가가 당연히 오르죠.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에도 영업이익이 이제 사상 최대치를 경신했어요. 이백사십삼억, 삼억인데 증가율이 둔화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영업이익이 구십육억에서 이백이십억까지 급증할 때, 이때 미래가치를 선반영해서 다수의 어떤 그 막판에는 어, 과열이, 그러니까 그, 그 버블이라고 그러죠. 거품이 약간 수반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영업이익 증가율이 이제 둔화가 됐기 때문에 주가는 오히려 빠졌고, 자, 이천이십삼 년에도 이제 그 사상 최대 실적입니다. 삼백팔억인데 많이 올랐다가 좀 빠졌죠. 이거는 뭐냐면 시장이 이때는 이제 그 바이오 전반이 고금리 상, 환경 속에서 바이오 전반이 좀 안 좋았습니다. 좀 불리한 그런 환경이었고, 자, 올해 예상 영업이익이 이제 오백이십일억인데 이거는 뭐냐면 최근에 나온 이제 증권사 보고서 전망이 오백이십일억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오백억은 넘어갈 것 같아요. 넘어갈 것 같아요. 자, 지금 이천이십사 년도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 지금 나오는 이제 전망치들은 거의 뭐 실제치하고 근사치가 될 가능성이 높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올해 예상 영업이 오백억이라면, 그리고 이제 바이오 환경이 전반적 시장 상황에서 바이오 환경이 크게 나쁘지 않는다라면 이제 다시 그 역사 신고가를 돌파할 가능성이 높겠고, 역사적 신고가를 돌파하게 되면 돌파한 프리미엄이 적용이 됩니다. 저희가 뭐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이제 바이오다인을 이제 추천하고 또 이제 매도를 했어요. 거래 터지고 매도를 했는데 지금으로 봐서는 매도를 상당히 잘했죠. 매도와 동시에 이제 그 한올 바이오파마를 이제 저희가 주력주에 편입하고 또 추천을 해왔는데, 한올 바이오파마가 역사 신고가를 돌파했어요. 그러니까 어설프게 매도하면 안 됩니다. 여러분들 그 시간이 되신 분들은 뭐 알테오젠이라든가 뭐 리가켄 바이오 역사 신고가를 돌파한 종목들을 많이 보세요. 뭐 유한양행도 그렇고 잘 안 꺾여요. 꺾이는 것 같지만 또 오르고 또 오르고. 왜냐하면 신고가를 돌파한다는 것은 대기 매물이라든가 본, 본전 매물 이런 것들이 존재하지 않죠. 물려서 파는 세력은 존재하지 않죠. 그리고 그 아무도 한 번도 상장 이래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했던 그런 세상을 향해 세계를 향해서 주가도 반영을 하면서 이제 주가에 반영된다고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말이 좀 꼬이는 것 같은데 여하튼 간에 역사적 신고가를 돌파하면 신고가 돌파 프리미엄이 적용하기 때문에 우리가 인정을 하든 안 하든 저가 매수 기반이 굉장히 강합니다. 자, 하여튼 그 실적이 상당히 좋고 역사적 신고가를 지금 이제 연봉상으로 돌파했습니다. 지금 각론상, 그 일봉상 지금 이제 아래에 있는 건데 역사 신고가는 이미 돌파를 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실적 이어서 두 번은 이제 두 번째는 이제 수급이 되겠습니다. 지금 이제 티앤엘 주봉 차트입니다. 이천이십삼 년도 팔월서부터 현재까지 주봉 차트가 되겠는데, 주가가 하락할 때는 외국인도, 자, 지금 맨 위가 이제 주봉 봉 차트가 되겠고 바로 아래가 이제 외국인 수급이고 맨 아래가 기관 수급입니다. 주가가 이렇게 하락할 때는 외국인도 계속해서 순매도를 보였고 기관도 이제 순매도 기조를 보였어요. 그런데 주가가 이제 그 가격 바닥을 찍고 먼저 반응한 건 기관이 먼저 반응했어요. 기관이 먼저 순매수로 전환되고, 그리고 한 이 개월 정도, 이 개월 정도 시차를 두고 외국인들이 순매수로 전환되면서 주가가 우상향 흐름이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주봉의 완성도도 굉장히 높습니다. 그리고 여러분께서 명심하셔야 될 게, 저는 이제 주식을 하면서 사실 그, 그 주식도 결국은 이제 그 매수 세력과 매도 세력 간의 어떤 그 힘의 역학관계입니다. 그 어떤 그 싸움 과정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매수 세력과 매, 매도 세력 간의 끊임없는 어떤 그 다툼 과정, 싸움 과정이라고 보는데, 매도 우위에서 매수 우위로 하면 전환되잖아요. 그러면 기본적으로 관성이 작용됩니다. 이 관성이라는 게 무서운 거예요. 주가가 여러분들 그 최근에 시황이 뭐 시황도 쉬운 시황은 아니지만 지금 신저가 종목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하락 추세에 있는 종목은 반전시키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왜냐하면 하락에 대한 관성이 작용하기 때문이죠. 반대로 티앤엘 같이 이렇게 상승을 하면 반전되잖아요. 그러면 상승에 따른 관성이 작용됩니다. 그래서 잘 안 빠집니다. 그리고 이제 그 알게 모르게 저가 매수 기반이 굉장히 강하대요. 자, 여하튼 이제 봉차트 아래 이제 그 외국인 수급을 보면 외국인 수급은 계속해서 지금도 좋아지고 있습니다. 계속 좋아지고 있고, 기관 수급이 한 오월달, 유월달까지 기관이 계속해서 순매수를 보이다가 그 이후부터는 좀 순매도 기조 이후에 이제 구월 이후 들어서서는 약간 이제 그 소강 국면이라 해야 될까요? 근데 매수 매도 어느 정도 이제 균형점 과정이 있는데, 가장 이제 최적의 방법이라면 외국인들 순매수 기조는 이어지는 가운데 기관이 만약에 여기서 순매수로 전환된다면 주가는 상당히 강력한 그런 상승 랠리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하튼 간에 주식을 사고 안 사고는 이제 그 개인적인 어떤 선택인데, 저는 개인, 제가 만약에 여러분께서 회원이라면 당연히 사라고 그러죠. 또 저희 회원들이 가장 많이 갖고 있는 종목이기도 하거든요. 여하튼 간에 물릴 가능성은 상당히 희박합니다. 주가가 좀 많이 올라서 뭐 현기증이 날 것 같기도 한, 한 것 같지만 안 물려요. 안 물린 상태에서 우리가 기대 수익을 효과적으로 올 수 있는 아주 좋은 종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여러분께서 이 승부주 브이아이피 가입하신다면, 가입하신다면 티앤엘은 당연히 사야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바닥권에 있는 종목입니다. 추처 이후에 아직 이렇다 할 주가 흐름은 보이지 않고 있어요. 소폭 좀 빠져 있거든요. 자, 하여튼 그 진바닥은 확인이 된 것 같고, 그 뭐 기본적으로 한 일 개월 정도 안에는 뭐 답이 나온다고 봅니다. 특히 이제 거래량이 에, 크게 수반이 되는 시점서부터 이제 랠리가 본격적으로 이어진다고 보는데, 그 전에 랠리가 시작되기 전에 바닥에서 미리 선취매 차원으로 사셔야 돼요. 사놓으면은 마음이 굉장히 편해집니다. 자, 다음은 이제 그 세력 가치입니다. 세력 가치 매집의 흔적인데, 이것도 뭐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 지금 이제 거래량 보시면은, 자, 지금 화살표로 표시된 거래량이죠. 일월 초가 되겠는데, 그 전에는 주가가 아까 주보, 주봉에서 본 것처럼 계속해서 하락 추세를 보였다가 바닥에서 이제 하루 상승을 보이니까 대량 거래가 터져요. 그러니까 너무 지긋지긋하니까 다 팔고 싶은 거예요. 그러니까 세력은 언제 주식을 매집하느냐? 대중들이 가장 팔고 싶어 할 때 너무나도 편안하게, 편안하게 이게 매, 너무나도 편안하게 매집할 수 있어요. 이게 거래량이 백삼십만 주입니다.
이 티앤엘은 여러분들 전형적인 또 세력주의자 품절주의입니다. 자본금이 사백사십억이에요. 그러니까 실제 발행 주식수가 한 팔백십만 주밖에 안 됩니다. 거기다가 막 대주지분 한 사십삼 퍼센트 빼면 실제 유통 물량은 한 사백오십만 정도밖에 안 돼요. 자, 여하튼간에 그 일월 초 백삼십만 주의 상당 부분이 매집이고, 그 다음에 또 오월 달에, 오월 달에 팔십만 주 터진 게 있습니다. 여기에 상당 부분도 매집이라고 본 거죠. 왜냐면 그리고 주가가 그 위에서 놀고 있습니다. 그때 개입된 세력의 상당 부분이 매집이고, 팔월 달에도 거래량이 한 오십만 주가 터졌는데 이때도 상당 부분 매집이라고 본 거죠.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어찌 보면 매집도 거의 뭐 완벽에 가까울 정도로 잘 진행이 됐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러다가 이제 역사 신고가를 돌파하고 랠리가 전개가 되다가 이제는 반대가 돼 있죠. 앞서 처음 매집할 때는 대중들이 가장 팔고 싶어 할 때 매집을 하고, 악재와 불신에 의해서 매집을 하고, 언제 파느냐? 대중들이 가장 사고 싶을 때 봅니다. 그 buying cli, 그러니까 바잉 클라이막스라고 하거든요. 바잉 클라이막스. 매수의 극점이죠. 대중들이 가장 사고 싶을 때, 그때 또 거래가 최소 백만 주 이상이, 최소한입니다. 최소 백만 주 이상이 터질 거예요. 그때 우리는 또 편하게 매도하면 돼요. 물론 백만 주 이상 터지고 이제 대중들이 사-, 굉장히 사고 싶을 때는 사실 그 우리가 저희 그 전문가들조차도 사실 사기가, 아, 팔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러나 저희는 그런 나름의 어떤 시스템을 갖고 있죠. 지난번 바이오다인 같은 경우도 결과적으로 보면 어떻습니까? 굉장히 자, 매도를 굉장히 잘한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뭐 저희한테 맡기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여하튼간에 티앤엘을 꼭 사시고, 그 다음에 만약에 그 승부주 브이아이피 회원에 가입하시면 저희가 추천해드릴 또 한 종목 있어요. 그거는 너무나도 편하게 많이 사셔도 괜찮아요. 너무나 편하게 사놓으시면 반드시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고 제가 또 나름대로 뭐 확신까지는 아니더라도 자부를 해드리는 종목 중에 하나입니다. 뭐 업계 일 등 종목이고 실적도 사상 최고입니다. 근데 주가는 어떤 특정한 이유로 못 가고 있어요. 근데 그 악재 부분이 지금 상당 부분 내성을 갖추고 있고 소멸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 있습니다. 소멸되면 뭐 그만, 그마영을 뭐 대박이라고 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일 개월 삼십삼만 원, 삼 개월에 팔십팔만 원인데 대체적으로 이제 그 삼 개월로 많이 하십니다. 특히 이제 올해 제 유튜브를 보신 분들은 삼 개월로 많이 하시는데 좀 부담이 된다면 이제 일 개월만 한번 해보시고 검증 이후에 나중에 또 기간을 연장하는 것도 어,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보 제공 내용은 이제 아래와 같고, 입금하시고 반드시 입금자 성명을 간혹가다 안 보내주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입금자 성명을 아래 그 휴대폰 번호로 이, 어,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또 상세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남은 시간도 건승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